초특급 할인이벤트. 단백질 보충제 Top2. 이보루션 뉴트리션 백 퍼센트 아이솔레이트 프로틴 더블리치 초코는 총 중량 이 점 이육팔 킬로그램의 대용량 제품으로 단백질 섭취를 원하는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. 이 제품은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된 무유당 isolate 프로틴입니다. 특히 일 서빙당 이십오 그램의 분리유청 단백질과 함께 비케어 및 글루타민이 포함되어 있어 근육 회복과 성장을 돕습니다. 맛 또한 더블 리치 초콜릿으로 진하고 풍부해 맛있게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. 믹싱도 용이하여 쉐이커에 간편하게 섞어 마실 수 있으며 낮은 칼로리와 탄수화물 함량으로 다이어트를 고려하는 분들에게도 적합합니다. 유통기한도 넉넉해 장기간 보관하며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가성비 좋은 프로틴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뉴욕웨이 라이트 초코 곡물맛 단백질 보충제입니다. 이 제품은 이천 그램의 대용량으로 운동 후 간편하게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초코와 곡물이 조화를 이루어 맛은 물론 단백질 함량도 이십이 그램으로 풍부하여 근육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. 특히 동물성 및 식물성 단백질이 혼합되어 있어 영양소의 균형을 맞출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또한 저당 고단백 제품으로 다이어트에도 적합하며 차가운 물이나 우유에 쉽게 녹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. 검정통으로 원료 산화를 최소화하고 오랜 기간 신선함을 유지하는 것도 눈여겨볼 만합니다. 가성비 또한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뉴욕웨이 라이트 초코 곡물맛 단백질 보충제로 건강하고 맛있게 운동 후 영양 보충하세요.